안녕하십니까. 요즘에 유튜브를 하면서 몽창 스님 법문도 이렇게 올려드리고 하다 보니까 또 제 유튜브를 보고 혼자 공부하시던 그런 신심 있는 불자님들, 특히 거사님들이 신심이 많이 난다고 이렇게 댓글도 올려주고 이래서 저도 신심도 새삼스럽게 나고 또 보람도 느낍니다. 그래 자꾸만 그 불보살님의 가피에 대한 이야기도 하고, 또 제 모토가 어른 말을 잘 들으면 자다가도 떡을 얻어먹는다. 이게 제 지론입니다. 그래서 어른한테, 물론 누구한테나 잘해야 되지만 어른한테 잘하면 그만큼 복을 받고, 또 불법은 공경 가운데 구하라. 우리 그 광음 큰 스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공경을 1분만큼 공경을 하게 되면 1분의 이익이 있고, 10분만큼 공경을 하게 되면 10분의 이익이 있다. 그래서 불법은 공경 가운데 구해야 한다. 이런 말이 있는데, 그래 이제 저의 장점 중에 이제 제 자랑을 좀 할라 치면 장점이라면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 게, 사실 전 별로 장점이 그렇게 많은 사람은 아닙니다. 왜냐면 뭐 그렇다고 사람이 뭐 잘생기지도 못하고 키도 안 크고 또 겸손하지도 못하고 이런 성격인데, 유일하게 장점이 하나 있다면 어른을 좋아한다는 거, 그 어른한테 또 신심을 내고 잘한다는 거. 그래서 제가 한국에서도 비구니계 재고 큰 스님인 묘자 엄자 큰 스님을 은사스님을 모시고 아주 신심나고 행복하게 그야말로 스승과 제자의 관계를 유지하고 입적하실 때까지 이제 했고, 또 해외에서도 많은 선지식을 모시고 수행을 한, 그래서 생각만 해도 우리 스승님들, 밀라레바 같은 경우는 뭐 한 40분 이상의 스승님을 모셨다 하고, 티벳에 제가 가보니까 선지 그 조사 반열에 오르신 분들이 엄청나게 많은 스승님들을 모시고 스승님들을 아주 극진하게 시봉을 했고, 또 제가 이제 대만에 있을 때 석사학위를 공부하면서 그 중국 불교사에 조사 스님들, 이제 조사 반열에 오르신 보면, 조사 스님들 보면 전부 스승님을 10년 이상, 15년 이상 그렇게 시봉을 하신 분들이 다 조사 반열에 오르셨더라고요. 그래서 어른을 잘 모시는 것이 최고의 그런 덕목이 아닌가. 특히 제자로서 배우는 자세를 가지려면 그래야 된다. 그런데 또 제가 대만에 있을 때 몽창 큰스님을 직접 친견해서 두 달간 그분한테, 몽창 큰스님한테 점찰 참법을 받을 수 있었다는 것이, 지금 이제 큰스님께서 103살에 입적하시고 나서 그분의 유튜브를 보고 좋은 법문들을 번역하다 보니까, 아, 이거 엄청난 행운이었었구나. 아, 당신은 홍일대사를 이제 청해서 그분에게서 점찰 참법을 받으셨다고 그래요. 그러고 나서 뭐 한 50년을 수행을 못 하다가 나중에 또 미국의 제자들이 법을 청해서 거기서 또 점찰 참법을 전수하셨고, 또 그 대만에 와서 이제 점찰 참법을 전수하실 때 제가 그 현장에 있으면서 그 참법 수행도 큰 스님하고 같이 매일 두 달간을 같이 했고, 또 그 당신이 점찰 참법 강의하신 내용을 제가 다 유튜브, 그때는 유튜브가 없었죠. 비디오로 다 촬영을 해서 기록으로 남겨놨고, 또 당신이 강의하신 그 내용을 전부 한글로 번역을 해서 지금 그 파일도 가지고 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이 굉장히 정말 엄청난 복이 아니었나 이런 생각이 드는데, 그 복을 생각을 해보니까 그게 제가 지장보살님 기도를 잘 해가지고 그 가피로 몽창 큰스님도 친견하게 되고 몽창 큰스님 모시고 점찰참법 수행도 하게 되고 그런 가피였구나 하는 생각이 들고, <clears throat> 지금도 우리가 이제 유튜브는 저는 사실 이렇게 할 생각을 못했어요. 남한테 그렇게 자신을 다 있는 대로 노출을 시킨다는 것이 왠지 모르게 정말 이거는 큰 용기가 필요하고 어떤 선천적인 재능과 이런 탤런트나 이런 지식적인 그런 깊이, 수행력, 이 모든 것이 학덕이나 이런 것이 다 필요하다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제가 그런 부분에서는 많이 부족하고, 또 제가 업적으로도 사람들한테 칭찬을 듣기보다는 오히려 안티가 더 많은 사람이라서 그게 굉장히 꺼려지는 그 생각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매스컴이나 이런 데 노출되는 거를 굉장히 두려워하는, 오히려 꺼리는 그런 성격이었었는데, 저희가 지장보살님 <clears throat> 점안식을 코로나 때문에 점안식을 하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유튜브를 생중계를 해야 돼서 유튜브 방송을 개설하다 보니까 설오 스님의 유튜브 채널을 개설하게 됐고, 그러다 보니까 또 갑자기 웬 용기가 생기는지 유튜브를 그동안 제가 해외에서 공부한 내용이라든지 선지식들 친견한 그런 또 불보살님의 가피를 입은 내용, 또 성지순례 다녀온, 그리고 그 불보살님들의 생생한 가피가 있었던 그런 이야기들을 좀 해봐도 되지 않나. 특히 전에 제가 법공양을 내시는 그 불교실행연구원 원장이신 원장 거처사님께서 저한테도 제가 하도 이제 꿈 얘기를 좋아하니까 설오 스님의 몽중가피 영업록을 책으로 한 권 내면 좋겠다 이런 얘기를 우스갯소리로 한번 하신 적이 있어요. 왜냐면 그 법공양에도 그런 큰 스님들의 일화가 많이 나오면서 수행하는 과정에 그런 꿈 이야기도 굉장히 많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꿈 이야기라는 게 티벳 불교에서 수행을 해보면 선지식께서 이제 스승님께서 어떻게 얘기를 해주시냐면, 이 수행을 하게 되면 현정가피로는 어떤 어떤 가피가 있을 것이다. 그 다음에 몽중가피, 꿈에서는 어떠어떠한 경계가 나올 것이다. 이래 얘기해 주시고, 또 그 명운가피, 알게 모르게 자기가 잘 느끼지 못하지만 그 알게 모르게 그런 어떤 가피가 이러이런 그 상황들이 생겨날 것이다 라고 구체적으로 알려주시더라고요. 그리고 꿈도 이제 한밤중에 생겨난 그 초저녁에 꿔지는 꿈은 그날 하루 종일 망상한 게 그런 망상들이 이렇게 반영돼서 나타나는 꿈이고, 12시부터 한 2시까지는 한밤중에 꿔지는 꿈은 마구니가 장난치는 꿈이다. 그러시면서 깨어나기 직전에 새벽녘에 꾸어지는 꿈이 그것이 바로 예지몽이다. 이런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런데 유난히 저도 어렸을 때도 친구, 지금 저희 여기 법등사에도 이제 동창들이 많이 옵니다. 왜냐면 제가 학교 다닐 때 원래 뭐 좀 카리스마도 있고 뭐 그런데 그때는 또 사춘기이기도 한데, 그래갖고 선생님들한테 반항을 하면서도 우리 그 classmate들, 동학들한테는 뭐 열일을 제쳐놓고 다 제가 이렇게 케어를 하고 막 도와주고 막 선생님한테 말 못하는 거 제가 총대 다 메고 이래가지고 그래가지고 제가 여기 법등사에서 절을 한다니까 뭐 동창들이 얼마나 많이 오는지, 그래갖고 뭐 어디 성지순례 갈 때는 거의 동창회 수준으로 막 동창들이 같이 가고 이래서 그때 이제 오지랖이 넓고 많은 사람한테 잘한 게 그래 도움이 되는구나 했는데 동창들이 가끔 와갖고 하는 소리가 그래요. 스님은 우리 중고등학교 다닐 때도 이렇게 얘기하는 게 좀 틀렸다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하고. 그리고 꿈 얘기를 그렇게 많이 했다네요. 어렸을 때도. 그러면서 아유 어떻게 저런 꿈을 꿀까 하고 아주 신기해했다고 그래요. 그래서 그런 이제 이야기를 들으니까 이 부처님의 가피가 확실히 있구나. 그리고 특히 이번에는 그 유튜브를 하게 된 것도 우리 지장보살님의 가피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랬는데 엊그제도 유튜브를 보고 몇 분이 굉장히 훌륭한 평소에 수행을 많이 하시는 분들 같았어요. 그 세 분이 오셔가지고 제가 이런 얘기를 하니까 맞습니다. 스님 지장보살님 가피인 것 같습니다 하고 동조를 해주셔가지고 아 그렇구나 생각이 들어서 오늘은 제가 그럼 지장보살님 제가 기도를 해가지고 구체적으로 제 신구의 오늘도 제가 그 유튜브에 몽창 큰 스님께서 오마훔의 비밀이라는 그런 그 이야기를 해주셔서 그걸 올렸는데 그 오마훔이 바로 신구의 부처님의 옴이라는 것은 몸의 종자자입니다. 아는 말씀의 종자자예요. 그래서 몸은 이마에 옴자로 상징하는데 흰색으로 상징을 하거든요. 그리고 아자는 그 말씀의 종자자로 이게 아자가 붉은색으로 상징합니다. 그리고 훔은 이제 마음의 종자자라고 해요. 그래서 그 훔자가 이제 남색으로 상징을 해서 우리가 관정을 할 때는 불보살님과 내가 둘이 아닌 그런 합일이 되는 그런 관상을 하고, 그래서 부처님 이마에서 이제 자신이 이제 우리 보통 이제 관정을 주시는 그 구루 스승님을 이제 상사라 하는데, 그런 스승님은 이제 본존불을 이제 예를 들면 이제 관세음보살을 청한다 하면 관세음보살 관정을 준다 하면 관세음보살을 청합니다. 청해가지고 당신이 이제 관세음보살이 탁 되시는 거예요. 합일이 되셔가지고. 그러면 그 본존불이 되신 그 관세음보살 이마에서 흰빛이 나옵니다. 아, 옴자에서 흰빛이 쫙 나오면 그 제자가 그것을 이제 그 제자는 삼마야존이라 그래. 계율존이고 그 이제 본존불은 이제 구루와 하나 합일이 된 그런 본존불과 그런 제자가 된 계율존, 삼마야존이 합일이 되는 관상을 하게 되는데, 그래서 불보살님이 이마에서 흰색빛이 쫙 나오면 제자의 이마로 들어오는 거예요. 그리고 아자의 만트라 이제 가피를 받게 되는데, 그럼 목에서 붉은 빛이 나온 제자의 목으로 들어오고, 그 다음에 훔자에서 가슴에서 훔자에서 남색빛이 나와서 제자의 가슴으로 들어와서 이제 신구의 산문이 그야말로 불보살님의 신구의 산문의 가피를 받아서 부처님의 신구의 산문으로 변하는 그래서 법신, 보신, 화신과 나중에 이제 단전까지도 그런 남녀의 애욕상이라든가 상대적 개념이 다 사라져서 법계 최성신으로 그래서 부처님의 지혜와 문자 관정을 받는다. 그래서 지혜를 성취하게 되는 그런 이제 관상을 하게 되는데, 그런 옴, 아, 훔의 그런 가피를 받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지장보살님의 이제 제가 지장기도를 몽창 선생님을 만나 뵙기 전에 한국에 저희 은사스님이신 모자 엄자 큰스님께서 이제 한국으로 와서 강당에서 공부를 하고 학인들을 이제 가르치는 그런 강사가 되는 그런 준비를 좀 해야 되겠다라고 말씀하셔가지고 그러려면 가장 중요한 게 신구의 산문의 업장을 좀 녹여야 되겠다. 그러면 업장을 녹이려면 부처님의 그런 가피가 필요한데 어느 불보살님이 가장 업장을 녹이는데 제일 효과적인 기도일까 하고 생각을 하다가 지장기도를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 그 지장기도를 구체적으로 한 이야기는 다음 파트에서 하기로 하고, 제가 유튜브를 해보니까 너무 길으면 잘 안 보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한 10분 된 것 같으니까 다음에 지장기도 한 구체적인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